알로하, 하와이 공인중개사 브로커 민용입니다. 그리고 이곳은 원 알라모아나입니다. 제가 여러분께 보여드릴 이 아름다운 콘도는 알라모아나 쇼핑센터와 직접 연결되어 있습니다. 이천십사 년에 완공된 카피올라니 대로변에 있는 이 이십삼 층짜리 고급 콘도는 매그나린과 코바야시, 워드빌리지의 하워드 휴즈의 합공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이 건물에는 이백육 개의 유닛이 있습니다. 마치 리조트를 연상시키는 공용시설이 빌딩 안에 가득 있습니다. 이십사 시간 보안도 잊지 마세요. 자, 이제 본격적으로 유닛을 볼 준비가 되셨나요? 오늘은 펜트하우스 이천백일 호와 one bed의 구백십사 호를 살펴볼게요. 펜트하우스부터 시작을 해볼까요? 사이즈는 약 칠십사 점 오 평으로 세 개의 주차장이 제공됩니다. 사이즈가 정말 크죠? 거실에는 알라모아나 해변을 바라보고 있어 전면 유리벽 남향으로 햇빛이 아주 잘 들어요. 이곳은 아름다운 야경을 보실 수 있는 사이즈가 넉넉한 다이닝 장소입니다. 여기 커스텀 제작이 된 가스레인지가 있는 오픈 주방입니다. 원 알라모아나는 가스레인지를 사용하는데요. 덕분에 여러 요리를 손쉽게 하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곳은 안방입니다. 이곳은 거실과 생활 공간에서 멀리 떨어져 프라이버시가 보호됩니다. 유닛과 거실이 떨어져 있는 점이 특징입니다. 마치 호텔 방 같은 느낌이 들지요. 모던하면서 심플합니다. 욕실 바닥은 세라믹 타일로 가득 차 있습니다. 물이나 얼룩으로부터 바닥을 보호합니다. 어두운 나무 액센트 색이 좀 더 럭셔리한 느낌을 줍니다. walk-in 샤워와 bathtub까지 두 개가 다 구비되어 있는데요. 화장실 사이즈가 넓어서 아주 좋아요. 아름다운 나무 액센트 색이 좀 더 럭셔리한 느낌을 줍니다. 욕실 앞에 두 개의 맞춤 옷장이 있습니다. 정리를 돕기 위해 선반과 칸들로 나누어져 있습니다. 모든 침실은 아름다운 도시를 향하고 있습니다. 바다향보다는 좀 더 시원한 쪽에 있는데요. 덕분에 저녁에 야경이 아주 아름답습니다. 사이즈가 넉넉해서 아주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개인 세탁실은 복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세탁실이 밖에서 연결되어 있어서 메이드를 부르실 때 편리합니다. 나머지 두 개의 화장실은 walk-in 샤워실이 있어서 매우 편리하고 아시아인들이 좋아하는 비데도 장착되어 있습니다.
다음으로 구백십사 호 one bed를 살펴볼까요? 한 개의 욕실과 두 개의 주차 공간이 있습니다. 이 건물에서 가장 큰 침실인 이십사 점 칠 평으로 원 알라모아나 one bed에서는 가장 큽니다. 거실도 사이즈가 넉넉하죠. 또한 가스레인지와 많은 캐비넷이 있습니다. 어두운 나무색 액센트가 있어 좀 더 고급스러운 느낌을 줍니다. 짙은 색의 wood 컬러가 유닛에 좀 더 고급스러움을 선사하는데요. 침실 역시 도시를 바라보고 있어 야경이 아주 아름답습니다. 이천십사 년에 완공된 콘도치고는 사이즈도 크며 미국에서 가장 큰 야외 쇼핑센터인 알라모아나 몰과 연결되어 있습니다. 부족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모든 오아후 매물을 보시려면 민 팔공팔 점 컴을 방문하시거나 카톡 민용 하와이 연락주세요. 좋은 하루 되십시오. Mahalo.